첫 번이 되게 중요해요.
음.
처음 딱 훔- 훔쳐갖고 왔는데 부모가 그거에 대해서 좀 가볍게 넘어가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.
음. 음.
왜냐하면 어리기 때문에 아, 요놈 봐라 이러고 그냥 껄껄 웃고 넘어가 버린다든가, 아이, 애니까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지.
그치. 그럴 수도 있지.
근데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니거든요. 그럴 수 없는 거거든요. 하면 안 되는 건데 그럴 수도 있지 그러면 아이들이 그거만 싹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어요.
자기 자기 좋은 것만.
네, 그렇죠. 예를 들어 편의점 같은 데 가서도 아무리 목이 말라도 돈을 지불하기 전에 먼저 까서 주면서 애한테 어, 엄마가 이따, 이따 계산할게 먼저 마셔라고 하면 안 돼요.
음.
엄마 뭐 집히는 거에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 먼저 들어봅시다.
아, 그러셨구나.
네.
그 전에 마트에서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아.
예, 목이 하도 마르다 해서
그래.
음.
절대 안 주는데.
먼저 까서 마시게 하고
어. 음.
아.
어차피 이제 그 퇴근 나가면서 계산하겠다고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아.
네.
저도
저도 과자 같은 거 아니 좀 먼저 까서 먹고 어차피 봉지만 있으면 되니까.
음, 음, 음. 아이고.
아이고.
그러니까 우리 금쪽이 가족만 그런 게 이, 이 가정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요.
아, 맞아요.
지금 설명드린 요 예는 우리 주변에 굉장히 이런 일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애들이 하도 마트 가서 징징거리니까 줘, 줘, 과자 줘. 그러면 아, 그래, 그럼 얼른 먹어. 엄마가 나갈 때 계산할게. 이거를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계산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내 것이 아니라는 거죠.
맞아.
그래서 내 것과 내 것이 아닌 것을 소유, 소유라고 하죠. 내 것과 내 것이 아닌 것. 이 소유를 가르쳐야 돼요.
맞아요.